오, 엄청 편해.
어때? 집에 있는 것보다 좋아?
응, 더 좋아. 어? 엄마 이거 너무 좋아. 이거 사자.
응?
사면 안 돼? 집에서?
그 의자 앉아보래. 어때?
어, 진짜 좋은데?
어린이 의자 같은데 이거? 디비케이? 디비케이가 어디 거지?
어? 편해요, 되게. 근데 뭐야 이거? 어디 거야?
뭐지? 편해요? 나와봐요. 내가 앉아볼게. 어, 이거 이거 듀오백이야.
어...
이거 듀오백이야. 딱 봐도 알아, 내가. 이거 듀오백이야, 진짜.
일단 애기 의자니까 좁긴 좁은데 편했어요. 진짜 편했고 저희 둘째 딸 초등학교 들어가면 바로 저는 사줄 것 같아요.
네, 아이가 확실히 집에 있는 거랑은 다르게 편하다고 하네요. 네, 저는 요번에 의자를 바꾼다면은 이 제품으로 바꿀 생각이에요.